안녕하세요. 평범한 시민입니다. 저번 대선 때 윤석열이가 대통령이 되면 우리나라를 어마어마하게 말아먹을 텐데 제일 걱정되는 게 외교, 국방, 뭐 이거 뭐 이렇게 예상을 했습니다. 나머지야 뭐 어떻게든 좀 어느 정도 감내가 되는데 물론 국민의 피해가 너무 크죠. 근데 하는 짓거리를 보면 이거는 지금 그거를 더 초월한 지금 이거 어마어마한 위기에 봉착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윤석열 지금 대통령은 문재인 정권 때 검찰총장으로서 박근혜를 몰아낼 때 일 등 공신이죠. 그 탄핵을 뭐 정치권에서 물론 뭐 이렇게 헌법적으로 이렇게 했지만 그 수단으로 쓴 게 윤석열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 과정을 누구보다 제일 잘 알고 제가 봐도 그때 이상했거든요. 뭐라고 그랬죠? 뭐? 공동 뭐라고 공동재산제? 그건 없는 말이거든요. 부부도 별도 재산제인데 무슨 남남끼리 무슨 하나 어쨌건 간에 특검을 그래서 안 받겠죠. 얼로 튈지 모르니까. 근데 가면 갈수록 수상하단 말입니다. 하는 진짜 이 짓거리들이 갑자기 뭐, 뭐 석유 뭐 유전 뭐 저쩌고 이거 중국 애들이 늘 써먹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이 제일 부족한 부분이 전쟁을 하거나 아니면 자기들이 위기 상황이 없을 때 제일 부족한 부분이 에너지 아닙니까? 그래서 일대일로를 한 거죠. 자기들의 에너지 문제가 아니라면 일대일로를 해서 그만큼 돈을 퍼주면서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그 얘들 보십시오. 이거 뭐, 뭐 겹치는 부분도 있겠습니다. 뭐 일억 톤 발견, 뭐 이 서해에도 발견되고, 뭐 유전 발견되고, 또 어마어마의 기사 보면 얘들 이거 국내적으로 이거 뻥카 치는 겁니다. 예? 얘들 최대 약점이 이거거든요. 그중에 최대 큰 거 한번 볼까요? 아까는 뭐 일억 톤인데 이건 또 십억 톤이랍니다. 세계 최대 크기의 유전이 발견됐대요. 세계 최대. 예? 어딥니까? 이거는 서해안 이쪽도 아니고 이제 신장 위구르 뭐 이쪽, 이쪽이에요. 그래서 뭡니까 이거? 그냥 발견된 것도 아니고 이거 언제야? 이천오 년도부터 했대요. 탐사 그거를. 예? 이천오 년도에 했는데 이 기사가 언제 건지 아십니까 이게? 언제야 이거? 이천십칠 년도 거예요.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예요. 그럼 얘들 다 해결됐어야 돼 지금. 예? 이거 하나로. 다 사기야 다 사기. 얘들 팠는지도 몰라. 그냥 써먹는 거야. 근데 여기 나오잖아요. 예?
이 기사에도 나오지 않습니까? 이 초대형 유전 발견 소식은 중국이 미국으로부터 대북 석유 공급 중단 압력을 받고 있는 미묘한 시점에 나왔다. 늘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지지율 떨어지니까 뭔 짓이라도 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 박근혜 물러나는 걸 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어떤 뭐 수가 되더라도 버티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만든 게 뭡니까? 경찰국을 만들었잖아요. 그래서 경찰을 장악했지 않습니까? 군대도 물론 군인사에서 뭐, 뭐 국방부 장관 다 이런 거 시키고 다 했지만 저는 그게 좀 희한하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지금 상황에서. 왜 지금 해병대 이 사건이 이렇게까지 커지며, 예? 그 원인이 뭐냐, 이유가 뭐냐, 이 정도까지 뒤집을 정도로. 이건 제 뭐 상상 속의 제 뇌피셜이니까. 물론 저는 이게 크다고 보거든요. 이 항명수괴죄 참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게 한문으로, 그쵸? 명을 어긴 괴수, 괴물의 대가리란 얘기잖아요. 예? 그럼 대가리라 하면 그걸 추종하는 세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세력 중에 대가리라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박종훈 대령인가 그 사람 하나 지금 잡아놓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지가 않죠. 뭐 항명은 자기들끼리 뭐 어떻게 하더라도 수괴죄는 아니 따르는 무리가 누군데. 그러니까 이거는 대선 때 왕자 쓰고 나왔듯이 손바닥에 자기가 왕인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먼저 한마디 했잖아요. 그 임성근인가 누구야? 그 하여튼 임성근인가 누군가 어? 얘 그거 하지 마라 했는데 어떻게 일이 진행이 되니까 법적으로 해서 이렇게 일이 진행이 되니까 제대로 말을 못 하니까 얘들이 전 국방부 포함해서 군이 자기에 대해서 아니 되옵니다 했다는 거죠. 왜 자기는 왕이니까. 왕인데 이것들이 아니 되옵니다 하니까 난리 부르스를 친 거죠. 이제 다 죽여버린다고 했더니 딴 새끼들은 다 대가리 숙이고 넘어갔는데, 예? 박종훈 대령 그 사람 혼자 쳐드니까, 예? 자기가 왕이니까 이놈이 왕, 왕명을 거, 거역한 놈이 되는 거죠. 반역죄죠. 반역죄. 그러니까. 그러니까 현재는 반역죄가 이것밖에 안 되는 거죠. 제일 센 거. 수괴는 아니지. 그 무리가 없는데? 객인 무리는 그 박종대를 하나밖에 없잖아요. 물론 이제 거기 같이 수사했던 사람들도 있지만 그 법에 따라서 집행한 거니까. 첫째 이유는 그게 제일 크겠죠. 내가 왕인데 내가 까래문까지 이 씹새끼들 족비리만한 것들이 말이야. 승질나게. 응? 그 마님한테도 응? 우습게 보일 것 같은데 그런 거 하나 처리 못한다고. 그러니까 물론 뭐 사적 관계가 있네 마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첫째는 이거겠죠. 내가 왕인데 뭐 왕하고 왕비든지 뭐 씨발 하여튼 내가 왕인데 내 말을 거역한 죄, 그게 제일 크겠죠. 근데 저는 그 다음에 생각 드는 게 물론 뭐 수해 났을 때 뭐 잘 보이고 뭐, 뭐 장갑차 동원해서 물론 공은 세웠겠죠. 어, 그래서 눈에 든 것도 있는데 저는 아까 말한 경찰을 잡고 그다음에 군, 자기가 물러나지 않기 위해서는 온갖 짓거리를 해야 되는데 자기가 얘기를 하면 사인을 주면은 백 퍼센트 따를 그런 수족으로 부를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했겠죠. 군인이 자기 권력 있을 때. 근데 왜 하필이면 해병대니까 그런 거 아닌가 저는. 물론 뭐, 뭐 임성근이가 그 사람을 뭐 다른 뭐 발령을 내고 뭐, 뭐 승진시키고 하면 되겠지만 일단 있던 자리가 일사단이니까 여기에 보면 신속 기동부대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는 뭐 저쪽에서 뭐 이십사 시간 내에 한반도 전역에 투시, 투사되는 것을 목표로 상시 대기하는 여단급 규모의 이거를 어? 운영하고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이십사 시간 이한도는 한반도 전역에 아무데나 갈 수 있다는 거죠. 무슨 일만 생기면. 그래서 이 해병대가 필요했던 거 아닌가. 왜 도서지역에서 분쟁 나기가 쉬우니까. 육지에서 벌어졌다가는 바로 전쟁으로 가기가 쉽잖아요. 아니 큰 더, 더 큰 바로 직접 뭐 전쟁까지는 아니다. 국지전이 벌어지더라도 육지에서 벌어지는 거하고 바다에서 벌어지는 거하고 조금 좀 다른 느낌이란 게 좀 있잖아요. 그래서 연평도에 자꾸 일이 벌어지는 거고. 근데 지금 이 삐라를 먼저 보낸 건 우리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얘들이 대응한다고 추접스럽게 무슨 풍선 보내는데 자꾸 이거 서로 안 지고 우리 정부에서 이거 자유라고 그럽니다. 탈북민들 뭐 이러는 거. 이 새끼들 북한 가서 해, 이 새끼들아. 하도 어쨌건 간에 이게 서로 이제 위험을 어? 상승시킨단 말입니다. 그래서 지지율 십 퍼센트대 나면 어떻게 할까? 이거 한따까리 하는 거 아닌가? 자꾸 그런 생각이 들어서. 그냥 저 혼자의 소설입니다. 소설. 그러려고 해병대를 그렇게 감싼 거 아닌가, 그 임무를. 경찰로 해결이 안 될 때 군을 대동한 그 계엄령은 힘들죠. 우리나라 사회에서. 그 말 안 듣는, 말 듣겠습니까? 지금 이 인간 하는 짓거리 봐서. 근데 이건 북한과의 관계에 있어서 무슨, 아, 진짜 걱정되네, 진짜 이거. 근데 지금 정치권을 보면 이 권력을 쥔 이, 이, 이 인간들은 어떤 식이든 간에 자기 임기를 채우고 마지막까지 하여튼, 음? 검찰권과 무슨 힘으로 경찰력을 동원하고, 어? 안 되면 군대까지 해서 어떤 식으로든 간에 하려는, 몰고 가려는 거고, 여기에 그, 음? 야권 이 새끼들은 이런 거 지금 내각제 관심밖에 없어요. 제가 보기에 이 새끼들은 뭐 일 년을 임기를 줄이고 뭐 물러나 주시옵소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십당라이 같은 새끼들.
그러니까 야당을 하든 여당을 하든 지들은 정치권 기득권에 대해서 주구장창 뒤질 때까지 헤쳐먹겠다는 거 아니야. 내각제로 가서. 그 생각만 하고 그냥 나라 뒤집어지는 생각은 안 하지. 그러니까 정치인들이 제가 혁명이 한번 일어나야 된다고 저는 늘 말씀드리는 겁니다. 역사적으로 누가 미워서 그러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정치인들 중에서 시민들 발에 밟혀서 죽어나가는 새끼가 있어야지 어느 정도 그래도 정신을 조금 차릴 겁니다. 이거. 지금 동학 뭐라고 그럽니까? 동학운동이라고 그럽니까? 혁명이라고 그럽니까? 동학난이라고 그럽니까? 아직 이것도 하나 정의가 확실히 구분이 안 돼 있죠. 혁명이라 하고 싶은데 성공을 못했으니까 운동, 뭐 피비리 나는 운동이죠. 그거를 갖다 짓밟은 게 누굽니까? 민비하고 고종이잖아요. 외국 청나라 일본 군대를 빨아들여서 국내 국, 내국인을 죽인 게 그 세, 그 민비 아닙니까? 그걸 명성황후라고 치켜드는 야당 새끼들도 개 족같은 새끼들이고, 응? 지금 하는 꼬라지가 대통령 고종 같고 민비가 저, 응? 그 와이프 같지 않습니까? 하는 짓거리가 똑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근데 국민들이 그건 이제 봐줄 정도의 그 구한말이는 아니지. 예? 한번 뒤집어주는, 한번 우리나라 진짜 앞으로 주구장창 한번 위해서 한번 기득권들이 일반 그, 어? 국민들한테, 대중들한테 한번 크게 한번 당해야지 얘네들이 기득권이 그나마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정신 차리지. 바로 당장은 사회가 혼란스럽더라도 머나먼 미래를 위해서는 지금 상황이 딱 그렇잖아요. 이 정치권한테 이거 맡겨놓는다고 이게 일이 돌아갑니까 지금 이거? 예? 그 새끼들은 다음 권력, 아 이거 몇 년, 아 이거 이 년 삼 년 기다리면 이거 우리 건데, 예? 아 이거 누가 해먹지? 아 어디에 줄대야 되지? 어? 어느 계파로 만들어야 되나? 예? 야당이나 여당이나, 어? 아 이거 자기, 자기 누릴 권한은 다 누리고, 어? 국민의 뜻이 뭐든 그런 건 전혀 관계없고, 그럼 또 그렇게 흘러가는 거야. 예? 그러면 이제 그렇게 씹어대던 언론도 이제 살짝 이제 수위를 조절하겠죠. 나중에 이제 정권이 바뀌면 씹긴 씹더라도, 어? 서로 또 짬짬이 하는 거야. 똑같아요. 그럼 재벌들도 아이고 또 우리 법인세 올라가겠네. 아 이제 씹어 제끼 언론 동원해서 땅 투기나 해서 땅값이나 올려 또 무너지게. 뭐 이 지랄들 다 또 서민들만 피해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요일인데 하도 나라가 수상하게 돌아가니까 제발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하도 요새 막 쓰잘데기 없는 이런 짓거리를 하니까 뭐 삐라니 풍선이 이게 뭐 하는 짓거리야 지금. 에? 뭔가 한번 좀 벌어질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에는 제발 그런 일이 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